안녕하세요. 저는 현장 목회학을 이번 학기에 강의하게 될 안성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번 학기에 강의하게 될 현장 목회학이 어떤 과목이고 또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번 학기에 이게 이상하다. 다시 해야 되겠다. 예. 내가 페이지를 좀 하나를 먼저 하려고 했더니 그대로 순서대로 해야 되겠다 그냥. 예. 예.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에 현장 목회학을 강의하게 될 안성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짧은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현장 목회학이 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이번 학기에 다루게 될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학기 동안에 뭘 우리가 정리하게 되느냐면, 우리가 목회는 종합예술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왜 목회가 종합예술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목사가 만능일 필요는 없어요. 또 만능이 될 수도 없고요. 그러면서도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 그리고 목사는 무조건 남을 가르쳐야 되는가, 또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예, 이런 우리 조심해야 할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좀 다루게 되겠고요. 특별히 목사는 역시 목사여도 더 기도하고 배우고 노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공적인 목회를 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권위가 중요합니다. 영적인 권위가 우리의 리더십을 만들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목회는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목회를 원하시는가를 잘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학기 내내 여러 시간을 강의하면서 목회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게 될 거예요. 그 고민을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에 강의하게 될 주 교재는 현장 실천 목회론이라는 제 책입니다. 407페이지가 되는 마하나임 출판사에서 나온 책을 교재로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강의 내용들을 좀 쭉 훑어보겠는데요. 제1부로는 성공적인 보조 사역론, 다시 말하면 담임 목사가 아닌 전도사나 혹은 부목사님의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게 될 거예요.
우리 한국적인 부사역자들의 현실이 어떤가, 그리고 부사역자와 위대한 2인자론, 우리가 1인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2인자도 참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행복한 2인자가 될 것인가. 더 나아가서 결국 목회는 하나님을 다루는 게 아니라 사람을 다루거든요. 그러므로 우리 기본적 인간관계를 잘 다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부교역자로서 담임 목사와의 어떤 관계를 갖고 있어야 서로 유익하고 행복한 목회가 될 수 있겠는가. 그리고 주변에는 나보다 먼저 사역자가 된 선배들이 많아요. 그 선배들과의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게 되겠고요. 2부로는 이제 실제적인 소위 성공적 목회 실제를 다루게 되겠는데, 첫째, 교인들과 어떻게 합리적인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 그리고 우리가 소위 목회를 성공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해서 성공적인 목회를 위해서는 어떤 사역을 펼쳐야 되는가 하는 문제, 그리고 이 성도들이 좋아하는 목사가 있고 싫어하는 목사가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싫어하는 목사가 어떤 목사인가, 반대로 성도가 좋아하는 목사는 또 어떤 목사인가 하는 문제. 그리고 이 부분은 사모님들에 관한 문제인데요. 사모님들은 어떤 사모가 되어야 되는가 하는 소위 사모학에 대해서 한 강좌를 갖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3부로는 성공적인 목회 현장론을 다루게 되겠는데, 첫째, 급성장하는 교회가 많은 문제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가. 그 다음에 대형 교회가 좋은 점도 있지만은 문제점도 많거든요. 그런 문제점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대형 교회는, 그 전망에 대해서 다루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흥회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도. 그 부흥운동의 문제점과 그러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 그 다음에 우리가 신앙 간증을 많이 하는데 신앙 간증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문제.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의 전도의 문제, 현실적인 전도, 그리고 어떤 전망을 갖고 전도에 임해야 되겠는가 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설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 성경적인 설교 이론과 실제, 더 나아가서 설교 중에서도 또 부흥설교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 부흥설교의 원리와 실제에 대해서 다루겠고요. 더 나아가서 교회 갱신의 문제, 그래서 목회자의 리더십 문제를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부로는 어떻게 성공적으로 신도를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요.
하나는 한국교회의 평신도 지도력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더 나아가서 평신도 지도자들에게 지도자를 어떤 방식으로 양성할 것인가 하는 문제. 뭐 비슷한 얘기지만 조금 앞엔 지도력이고 여기는 양성론입니다. 더 나아가서 효과적인 교회 중직자로 어떻게 훈련시킬 것인가. 더 나아가서 성공적인 성도들끼리의 관계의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5부로는 성공적인 목회 기획론입니다. 첫째는 교회 현장과 계획 목회에 대해서, 목회라고 해서 기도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계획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교회를 월별로 주간별로 어떻게 마스터 플랜을 짜볼 것인가 하는 실제적인 문제. 그 다음에 교회 중요한 거 하나가 교회 학교죠. 교회 학교 기관을 <clears throat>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특별히 우리 목회자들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목회 아이디어들을 좀 모아서 양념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사역을 어떻게 점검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교회 사역 중에서 비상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 생기죠. 이럴 때 문제. 그 다음에 교회 내 유급 관리 직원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실제적으로 관리할 것인가. 더 나아가서 내가 과연 목회의 은사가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그럼 어떤 방향의 목회의 은사가 있는 것인가를 점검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의 목회 실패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혹시 그런 부분을 빨리 개선해서 그 다음 단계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문제를 다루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실천 목회학을 함께 공부하게 되겠는데요. 강의실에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